여러분 안녕! 전에 올려드린 할로윈 이벤트 영상 기억하시나요? 오늘은 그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상품 중 하나이자 유일하게 무제한으로 소유할 수 있는 이천십육 할로윈 엠블럼을 얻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할로윈 느낌 물씬 나게 지금 마녀 스킨을 장착하고 있어요. 어때요? 할로윈스럽죠? <laughs> 이분은, 이분 내가 무섭나봐요. <laughs> 그냥 이러고 계시네. 뭐 여튼 잔말 말고 바로 얻으러 출발해보시죠. 벌써 백만 스물두 번째 에피소드 쓰리를 플레이 중입니다. 그 할로윈 이벤트 엠블럼을 얻기 위해서 말이죠. 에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맞아요, 아닙니다. 자, 저는 지금 소드맨을 선택한 상태예요. 왜냐면 이 마녀가 지금 빗자루를 타고 있잖아요. 소드맨이 말만 소드지 실제로 칼 사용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약간 어, 소드맨이 어울릴 것 같아서 딱 이게 맞는 걸 선택했습니다. 가시죠. 출발! 소드맨은 그래도 좋아요, 여러분. 그 뭐냐, 검은쥐 같은 건 한방이에요. 물론 약간 컨트롤이 좀 어렵지만, 어우, 어, 그 검은쥐 만나기도 전에 죽을 뻔한 것 같은 거 기분 탓입니다. 뭐 에피소드 쓰리 소드맨 마스터 이런 영상도 나중에 차례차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야, 일단 깨는 걸 목표로 하자. 일단 그걸, 그걸 생각할 때가 아니야. 우리 일단 깨야 된다고. <laughs> 초코님이, 초코님 가셨어. 이상하다. 정말 스피디하게 가셨네. 자, 좋아요. 아직까지 나쁘지 않죠? 탈출해! <laughs> 내 길을 열어드, 열어줬잖아요. 왜 탈출을 못한 거야? 자, 이렇게 빨리빨리 나오고요. 자, 이런 것도 어, 다 죽었어. 아니, 소드만 살아남다니. 딕스는 소등에 과연, 아, 소등이네. 소드에 과연 재능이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자, 이렇게 최대한 잡는다는 생각, 생각보다는 어, 이렇게 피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죠. <laughs> 그러면서 잡는 딕스씨. 야, 오케이. 오, 나, 저 뒤에 거 처리 안 됐으면 바로 죽었는데. 근데 엔간하면 저렇게 하면, 어, 저렇게 공격하면 뒤에 게 자로 처, 자동으로 처리되더라고요. 꼬리! 야, 역시 소드가 짱입니다. 그렇게 두 번째 스테이지로 넘어가 줍니다. 우리 아주 귀염귀염한 모기 좀비를 뒤로 <laughs> 두 번째 스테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은 어, 뱃살이 아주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는 디제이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오잉? 아이고. 아, 그리고 여러분, 소드맨이 좀비 상대로는, 아, 좀비 상대가 보스 상대로는 이십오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좋답니다. 가줍니다. 자, 조심조심. 그리고 처, 저는 처, 소드를 할 때는 처음부터 뒤로 넘어가지 않아요. 왜냐면 괜히 처음부터 뒤로 넘어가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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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빠른 애들 때문에 공격을 못해요. 아, 그래서 괜히 저, 쟤 때문에 죽는 것보다는 차라리 파민이나 이런 사람들이 저런 잡몹을 싹 어그로 끌어주면 저는 그때 딱 뒤로 가서 이렇게 여유롭게 공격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저는 인생의 여유를 사, 갖고 살기 때문에 <laughs> 어, 저, 전혀 사, 관계없는 것 같지만 정말 관계가 있는 소리죠? 소리였죠?
파면분이나 그런 분이 빨리 어그로 끌어주면 저는 뒤에서 빨리빨리 공격을 해줍니다. 오, 봐봐요. 데미지 깎는, 깎, 깎는 속도 봐봐요. 야, 깎는 속도 장난 아니죠? 일 분 사십사 초밖에 안 되는데 벌써 반 이상이 깎였어요. 이게 이래서 이게 소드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이게 할로윈 이벤트나 이런 거 할 때는요, 아처를 주로 합니다. <laughs> 아, 아, 네. 자, 피해주고. 디제이 무서워요. 무섭 무섭 디제이. 오, 근데 거의 다 피 벌써, 벌써 끝났어 이제. 자, 얏, 얏, 얏. 아, 본보 왜 뒤로 오신 거야? 빨리! 오케이. 아까 끝났네. 이런, 내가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것 같잖아. 이렇게 클리어가 됩니다. 끝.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스테이지는 바로 밑에 있으니까 그냥 그거만 먹으면 되겠죠? 야, 이제 호박은, 호박은 다 먹었어. 아, 근데 우리가 굳이 호박을 먹을 필요가 있나? 잠깐만요. 저 우리가 호박 먹기 전에 잠깐 긴급히 할 말이 있으니까 우리 잠깐 유력을 처치하고 호박을 먹지 말아보시죠. 아, 그래서 너네, 너네 말 좀 그만해. 너네 말이 너무 많아. 아, 너네 때문에 너네가 게임 플레이 시간 반을 차지하는 것 같다니까? 그치? 저리 가! 어, 자. 어, 어. <clears throat> 안, 안 죽는 거 기분 탓입니다. 얏! 그렇지. 자, 여기 호박이 있단 말이죠. 근데 잠깐, 여기도 호박이 있단 말이죠. 여, 여기도 호박, 저기도 호박, 다 호박. 우리가 굳이 이 호박을 먹을 필요가 있습니다. 먹죠. 쓸데없는 소리 해봤어요. 자, 이제 죽죠? 자, 여러분, 저는 이렇게 노가다로 호박 가면 천이백 개 정도를 모아놓은 상태입니다. 자, 설명 볼까요? 펌프킨이 잃어버린 호박 가면이다. 진격의 좀비 투 점령전에서 획득 가능하다. 이걸로 좋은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었는데 하고 보시면 할로윈 이벤트가 보이시나요? 새로, 새로운 탭이 추가되어 있죠? 여기서 어, 원하시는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는데요. 딱 한 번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어, 유일하게 무제한으로 소유할 수 있는 할로윈 엠블럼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런 게 다 소장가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이거 다 한 번밖에 못 사네요. 아, 이게 어차피 호박을 아무리 많이 모아도 한 번밖에 못 사나봐요. 자, 할로윈 엠블럼 구매하도록 하죠. 얏! 어, 매진. 자, <laughs> 하나, 하나 쓰다 매진이 되네요. <laughs> 야, 엄청 희귀한 건가봐요. 자, 그래서 할로윈 엠블럼 샀고요. 자, 다음에는 아메시스트 웨이브를 노려보도록 하고, 자, 그럼 일단 할로윈 엠블럼을 얻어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할로윈 엠블럼을 얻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이벤트 엠블럼 같은 경우는 가스를 따로 안 줘요. 오, 엠블럼이 확실히 큼직하네요. 왜 이렇게 크고 아름답냐? <laughs> 왜 이렇게 크죠? 이천십육 할로윈 엠블럼. 이천십육 년 좀비고 할로윈으로 제대로 <laughs> 즐긴 유저의 상징. <laughs> 이천십육 년 시월 삼십일 획득. 딱 할로윈 하루 전에 얻었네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상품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또 호박 노가다를 하도록 하죠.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